안녕하십니까. 김의락 교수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말세와 크고 두려운 날이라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말세와 크고 두려운 날. 아, 오늘 우리가 함께 공감할 아, 이 주제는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할 때 우리는 분별하는 마음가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분별에 민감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영혼을 조금씩 병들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분별에 무감각해져서 하나님의 손을 놓아버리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 무엇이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고 있는지 정직하게 돌아보는 분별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전해지는 이 말씀이 누군가의 영혼을 일깨우는 통로가 되기를 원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서 이 복음의 손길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영적 전쟁의 소용돌이 그 한가운데서 사탄이 던져놓은 왜곡되, 왜곡되어진 그런 어, 메시지는 우리가 어, 경계해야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진리라고 믿어왔던 것들이 성경에 없는 이야기라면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 내뱉어지는 말들이 하나님께서 한 번도 말씀하시지 않는, 말씀하신 적이 없는 내용이라면은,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의 방향을 미묘하게 틀어놓고 있다면은 그 왜곡된 사실은 반드시 바로 잡, 바로 잡혀져야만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따라가는 존재들입니다. 단순히 사람들의 입에서 전해지는 말에 기대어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 말세 지말에 우리의 영혼을 흐리게 만들고 신앙의 본질을 오염시킬 수 있는 무서운 왜곡들은 분별해야 된답니다. 반드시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무력화시키고 있는 이런 미혹에서 반드시 벗어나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결코 참된 복음에서 멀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진리가 없는 위로는 결국 거짓된 위장에 불과한 것입니다. 진리가 있는 위로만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삶에는 조그마한 영역에서 차지하고 있는 조그마한 것이지, 것이긴 하지만은 강력한 울림이 되기를 저는 소망하고 있습니다. 또 이 말씀이 누군가에게 더 멀리 더 깊이 전해지는 가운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시면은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십이 년째 치과에서 상담실장으로 일하고 있는 제가.
말라기의 종말에 관한 예언과 오늘날 말세 현상을 연관시켜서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말라기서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선지자 말라기가 기록한 것으로 주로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타락과 제사장의 부패, 그리고 하나님 심판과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예언서의 메시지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말세라고 생각되는 이 시대에 엄청나게 의미심장한 통찰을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날 말세와 말세의 마지막 구간을 살고 있는 우리와 말라기의 말라기서에서 하는 예언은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말라기서는 형식적인 종교 생활과 부패한 종교 지도자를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이는 오늘날에도 외식적인 신앙과 권위의 남용, 종교적 타락이 문제시되는 현실과 정확히 일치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주의 날 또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은 말세의 심판의 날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날 마지막 때를 예언하고 있는 사실을 주목해야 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엘리야 같은 인물이 다시 온다는 예언은 말세에, 이 말세에 하나님의 백성을 회개로 이끌 사역자나 회복 운동을 예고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말라기서는 말세에 대한 경고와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동시에 강조하고 있는 점을 어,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도덕적, 영적 혼란 속에서 말라기가 주는 메시지는 형식적인 신앙에서 벗어나 진실한 경건을 회복하라는 경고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권면이기도 하고, 주의 날이 가까우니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돌아가라는 강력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해하고 있는 종말론, 말세론은 어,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영어로는 eschatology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이 말세론이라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세상의 끝, 다시 말해서 인류 역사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의 완성에 대한 신학적 가르침을 말하는 것이죠. 말라기서는 직접적으로는 자세한 말세의 일정이나 묵시적 환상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말세론적, 종말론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바라보게 되면 엄청나게 중요한 단서와 의미심장한 어, 실마리를 우리에게 제공해 준다는 사실입니다. 말라기서는 마지막 때 교회의 휴거와 대환란, 천년왕국의 단계적인 사건에 대해서 세대주의적인 종말론과 밀접한 연관성을 지니고 있음을 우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대주의라는 용어는 신학적 용어로는 dispensationalism이라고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 이건 특정 시기의 종교 제도나 어떤 시대, 특정한 시대의 종교 제도를 신학적으로 일컫는 말이죠. 이 세대라는 것은, 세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삼십 년을 어, 어, 그 주기, 주기로, 단위로 어, 역사와 시대를 구분해서 말할 때 우리가 세대라고 그러죠. 우리가 기성세대라고 할 때는 어, the older generation 이렇게 표현하죠. 어, 이 generation이라는 것은, 세대라는 것은 어, 역사를 신의 섭리라고 해석하는 그런 일종의 사관이죠.
어, 만물이, 만물이 다 신의 섭리라고 보는 전통적인 세계관이 바로 어, 이 세대, 세대라는 그런 어, 용어와 관련된 것이죠. 이걸 신학적으로는 천계적인 사관이라고 이렇게 불려지기도 합니다. 이 세대주의는 주로 기독교 신학에서 사용되는 그런 용어입니다. 하나님이 인간과의 관계를 성경의 역사 속에서 여러 세대, 이 generation, 어, 또 어, 신학적인 용어는 dispensation이라고도 하는데 여러 어, 그 세대를 통해서 다른 방식으로 인간을 다루고 있다고 보는 신학적인 그런 어, 체계를 가리키는 말이죠. 이는 성경을 해석하는 방식과 종말론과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과 교회 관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종말론, 이 말세론은 앞서 제가 한 바와 같이 휴거나 대환란이나 천년왕국에 대한 어, you know, 강도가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 이 세대주의라는 개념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이 전통적인 어, 세대주의는 일곱 가지 역사적 흐름의 단계를 이, 나누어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가령 어, 성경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어, 짓기 전에 어, 세대를 어, 구분하고 있고 타락한 후에 인간의 양심에 따라서 행동하는 어, 세대를 또 어, 두 번째로 나누고 또 노아 홍수 이후에 사회가 등장하는 걸 어, 세 번째로 나누고 네 번째는 아브라함과 언약 관계, 다섯 번째는 모세의 율법, 여섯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이후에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교회 시대죠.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 종말이 말세가 예수님 재림한 후에 천년왕국 통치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 결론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문자 그대로 그대로 말세 가운데 마지막 끝에 와 있다는 어, 사실은 분명합니다. 예외적인 경우가 있을 수가 없어요. 일곱 역사 단계, 일곱 개의 세대, 세대, generation으로 나눠봤을 때 우리는 여섯 번째 마지막에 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누가 뭐라고 하든지 예수님이 문고리를 잡고 문만 조금만 어, 잡아당기면 열리는 어, 그런 어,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말세지 말입니다. 음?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이보다 더 어, 이 세상의 끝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말라기는 구약시대 최종 예언자입니다. 하나님 백성을 향한 책망과 회개를 촉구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있죠. 이런 생각은 성경 전체의 말세론적, 종말론적 전개를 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이 말라기서가 의미 있는 통찰을, 안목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구약의 예언서로서 말라기서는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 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언을 한 이후, 예언 이후에 약 사백 년간의 침묵기를 거쳐서 신약시대, 다시 말해서 메시아 시대로 이어지고 있죠. 말라기의 저제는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구분해서 설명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 백성에 대한 책망과 회복을 약속하고 있다는 사실이고, 두 번째는 여호와의 날, 다시 말해서 심판과 구원의 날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다는 점이 의미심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라기서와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말세, 이 말세지 말은 밀접한 연관성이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등장으로 종말의 시계는 작동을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죠. 말라기가 예언한 주 앞에서 길을 예비할 자, 아, 이건 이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이런 어, 어구는 어, 세례 요한이고, 세례 요한 뒤를 이어서 예수님이 말세는 말세를 여는 메시아로 오셨다라고 어, 오신다라고 이렇게 예언하고 있죠. 따라서 말라기서 이후에, 말라기 이후 신약의 신앙은 단순한 역사적인 전환이 아닙니다. 종말의 서막이고 종말의 시기가 작동하는 시작이라는 것을 어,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죠. 말라기의 메시지는 주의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적고 있는데, 예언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초림은 그 주의 날의 도래, 성경의 그, 어, 영어로 번역된, 어, 번역을 하면 inauguration이라고 하는데, 주의 날의 도래를 알리는 사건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라기의 예언은 신약에서 종말이 시작되는 전조로서 예언이 성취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말에 대한 우리의 마음가짐은 어떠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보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종말론은 성경과 신앙 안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이지만은 오해나 극단적인 주장으로 인해서 혼란을 주는 경우가 적지 않았죠. 이에 대해서 분별해야 한다는 점과 또 우리가 주의해야 할 사항과 바람직한 마음의 가짐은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종말론은 세상의 끝, 주님의 재림과 심판과 천국과 지옥에 대한 성경적 교리를 다루는 내용임은 이미 어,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익히 아는 내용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성경을 분명하게 종말의 성경은 분명하게 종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와 방법에 대해서는 우선 분별이 어, 필요하다는 점을 꼭 어, 명심해야 됩니다. 분별의 기준은 성경이고 성경 말씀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다는 점, 그 다음에 이단의 종말론을 우리, 종말론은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는 점, 그 다음에 성경적 종말론의, 종말론의 어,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어, 심판이라는 어, 것, 그 다음에 우리가 종말에 대해서 주의해야 될 사항은 과도한 집착이 위험하기, 위험하기 때문에 정치, 경제, 전쟁, 환경 파괴와 자연재해 등 지나친 종말의 징조에 집착해서 두려움에 빠지는 것은 건강한 그런 어, 종말론에 관한 이해가 아니라는 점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고, 어, 오늘날 어, 전 세계를 어, 휘덮고 있는 그런 미디어, 뭐 영상이나 어, 미디어를 통해서 자극적인 종말적인 말세에 관한 내용들이 어, 등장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 정확한 신학적인 분별력을 어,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우리가 어, 명심해야 되겠죠. 또 you know, 우리가 항상 깨어있는 마음의 자세를 어, 갖는 것이 또 중요하였고, 어, 소망 가운데 사는 그런 마음의 에, 자세가 또 중요하겠죠. 종말은 어, 반복해서 이런 말씀드리지만은 어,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베드로후서 삼 장에서 어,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도다 이렇게 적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 충성되게 사는 어, 삶이 그만큼 어, 중요하다는 점을 어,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종말은 어, 신비하거나 무서운 일이 아니죠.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되는 그런 소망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미래를 지나치게 예측하려 하기보다는 오늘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이죠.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 위에 서서 준비된 마음으로 살아가기만 하면은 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언제 종말이 오든지 지금 이 순간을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런 마음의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이미 종말의 카운트다운은 확실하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라기의 충격적인 예언의 말씀을 뒤로 제쳐두고라도 이 시대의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문고리에 손을 얹어놓고 있음을 신실한 성도들은 다 느끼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라기나 어떤 다른 형태의 예언을 제쳐두고라도 어, 흥미로운 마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종말의 절박함을 지켜보는 것은 의미한, 의미심장한 그런 어, 일로 어, 여겨지는 것입니다. 어, 정리해서 우리가 다시 에, 살펴보면은 어, 이 말라기가 어, 주님의 날을 예언하고 어, 종말을 어, 예언했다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어, 모두 이해하고 있는 사실이고, 세례 요한이 길을 예비하고 종말을, 종말의 도래를 어, 준비했다는 사실과 예수님의 초림에 이어서 어, 주의 임재가 어, 성취되고 종말이 어, 시작되고 개막이 되었다는 사실이며, 교회 시대와 복음 전파와 종말이 어, 진행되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배워서 익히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완전한 심판과 구원, 종말의 완성은 우리 어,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이 말라기서의 예언은 종말은 이미 확실히 시작되었다는 신약적인 선언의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말라기서는 중요하고 의미심장한 어, 통찰력을 우리에게 어, 던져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말라기는 단지 과거에 대한 경고가 절대 아닙니다. 음? 다가올 마지막 시대에 대한 선포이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신약은 그것을 성취의 시작으로 보는 것이고 종말이 이미 도래했다는 인식 속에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예언하고 어, 부르짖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은 종말은 이미 시작이 되었고 종말은 이미 확실히 시작이 되었다라는 생각은 말라기서의 예언에 깊이 뿌리를 내린 성경적이고 신학적인 깊이 있고 의미심장한, 의미심장한 그런 어, 어, 통찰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종말은 어느 날 갑자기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고 했죠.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어, 우리가 어, 공유했습니다. 말라기의 예언은 이미 실현되었고 구약의 말라기 예언은 이미 실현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마지막 구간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어, 꼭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신앙이 느슨해지고 느슨해질 수 있는 이 어둡고 캄캄하고 부패하고 타락하고 음란한 시대에 우리는 종말 의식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종말 시대에 우리가 살아야 할 그런 어, 태도는 어떤 것일까요? 첫째, 회개해야 된다는 어, 어, 사실을 말라기는 어, 촉구하고 있습니다. 회개를 촉구했고 세례 요한의 경우에도 회개를 어, 촉구했죠. 외쳤죠. 예수님도 회개하라고 첫 번째 메시지를 어, 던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라기서 삼 장 삼 절 말씀에서 어, 적고 있습니다. 경고하고 있습니다. 은은 은을 연단하듯이 정결하게 하여 이렇게 어, 이는 말라기서에서 적고 있죠. 어, 이는 삶의 정결함을 요구하는 말씀입니다. 또 다음 세대를 준비하라고 이렇게 어, 경고하고 있습니다. 말라기서 사 장 육 절 말씀에서 보니까 아버지의 마음으로 자녀에게 이런 표현을 말씀함으로써 신앙을, 믿음을 자녀들에게, 후세대에게 전수하라는 예언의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종말을 두려워하지 말고 회복과 사명의 시간으로 어, 이해하고 그 마지막은 구원의 완성과 새하늘 새 땅에 새 땅이 시작되는 것을 이제 어, 또 어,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어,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어, 신앙과 삶의 방향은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반드시 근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사실도 어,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어, 모든 예언은, 말라기의 예언을 비롯한 모든 예언은 어, 흥미롭지만은 우리가 아, 분별하고 어, 절대적인 믿음의 근거로서 어, 어, 삼는 것은 어, 어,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어, 경각심을 가지고 어, 직면해야 되겠다는 그런 말씀을 어, 전하고, 전하는 바입니다. 또 어쩌면은 우리의 어, 불안감과 절박한 그런 어, 심적인 상태가 어, 예언의 어떤 의미를 어, 투영해서 극단적으로 갈 어, 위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별력을 어, 가져야 되겠다는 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대 상황을 우리가 관찰해 볼 때 경각심을 가질 필요성은 어, 분명히 있다는 이야기죠. 오늘날 국제사회와 교회는 분열과 위기에 어, 처해 있고 종말론적인 말세론적인 상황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음은 누구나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말세의 어, 마지막, 마지막 단계를 어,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만은 확실합니다. 오늘날 사회가 혼란스럽고 불안정하고 전쟁의 가능성이 날로 어, 어, 높아져가고 기후변화와 환경 파괴와 재앙, 경제적인 불안과 분열과 스캔들, 신뢰 하락, 도덕적인 타락, 음란한 문화가 아주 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인간성의 상실이 어, 우리 어, 삶 가운데서 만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가 불안하고 혼란하고 어렵고 어둡게 보여도 궁극적인 희망은, 희망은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우리가 알 때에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가 있지요. 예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회개하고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정의로운 삶을 살며 깨어있는 삶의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런 말, 말라기서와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을 연계시켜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종말의 시대에 살면서 하나님 말씀을 분별하고 경각심을 가지고 종말에 대한 그런 생각과 태도를 어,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어, 삶 가운데 어, 성령의 귀중한 열매를 어, 맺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어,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어, 바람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어, 마무리 짓고 또 어, 어, 다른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여러분의 심령에 조금이라도 울림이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서 이 복음 말씀이 더 멀리 어, 더 깊게 확산될 수 있도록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